다음 세포라 또 가면은 저 이거 꼭 구매합니다. 아껴서 쓸 거야. 톡 하는 정도? 향은 별로야. 뭔가 쿰쿰한 냄새나요. 굉장히 반짝거리고 너무 예뻐가지고 헉, 진짜 사길 잘했다 싶었어요. 안녕하세요. 길뷰티 길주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해외 출장을 굉장히 자주 다녀왔잖아요. 해외 출장을 다니면서 조금씩 조금씩 해외에서 판매하는 메이크업 제품들을까지 구입했던 것들을 오늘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은 좀 편안하게 해볼게요. 제품이 사실 굉장히 많진 않아요. 제가 당장 필요했던 제품들 위주로 구입을 했고 많이 다양하게 구입하진 못했어요. 왜냐면 제가 워낙 가지고 있는 제품들도 굉장히 많고 사용해보고 싶다 궁금했던 제품들 위주로 샀거든요. 함께 보실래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따로 세팅을 해뒀는데 많진 않죠, 생각보다. 유럽 제품들은 세포라 매장에서 구입을 했고 이 밑에 있는 글리터 제품이나 이렇게 펄감이 있는 제품들은 일본의 돈키호테에서 구입한 제품들입니다. 그리고 이건 해외에서 구입한 건 아닌데 인턴 친구가 개인 소장하고 있던 제품인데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따라서 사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한국의 매장들을 갔는데 똑같은 제품은 없어요. 그래서 비슷한 제품들로 샀는데 되게 이건 비슷하잖아요. 다 다른 색이에요. 저는 이 색이 갖고 싶은데 그래서 매장이 있으면 그냥 한번 들어가 보려고요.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이 해외 가시면 세포라 매장은 그냥 정말 보일 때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매장마다 재고가 없는 제품도 너무 많고 매번 있는 게 아니어서 득템하려면 무조건 그냥 눈에 보일 때 바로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글리터 제품들에 제일 관심이 많았어요. 아무래도 제가 담당하고 있는 셀럽이 가수이다 보니까 이런 하이라이터나 그리고 반짝일 수 있는 글리터 제품들이 눈이 많이 갔어요. 무대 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 위주로 구입을 했고 제가 하나씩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레어뷰티의 하이라이터. 셀레나 고메즈가 런칭한 레어뷰티 브랜드예요. 제품의 디자인이나 전반적으로 키치하고 아기자기해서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이 하이라이터 제품은 2022년도에 런칭이 됐다고 해요. 이렇게 보시면 진주처럼 반짝이잖아요. 그래서 약간 젤처럼 보이잖아요. 크리미한 느낌이지만 만져보면 파우더리예요. 저는 눈 앞머리나 콧대, 코끝 이렇게 하이라이터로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샴페인 골드 컬러로 연한 베이지 컬러 베이스가 느껴져요. 진짜 굉장히 미세한 펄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묻어나올 수도 있는데 브러쉬를 활용해서 양 조절을 해서 사용하면 정말 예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패키지도 너무 예쁘죠? 귀여워.
해외에서 바로 사용했을 때는 전혀 몰랐는데 제 작업실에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색이 조금 어두워요. 그냥 보기에는 맞는 것 같거든요. 피부 톤에 바로 띵띵 반짝거리는데 이게 조명이랑 비쳤을 때는 그냥 내 피부가 딱 반짝이는 느낌으로 보이는데 실제로 보잖아요. 그럼 여기하고 여기만 묻힌 게 보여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냥 데일리로 사용하기에는 컬러감이 어두워요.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RARE BEAUTY 하이라이터 enchant 하이라이터 빔이에요. 리퀴드 타입인데 제가 요즘 베이스를 할 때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이게 베이스 단계에서 리퀴드를 한번 하고 제가 하이라이터는 필요한 부분만 파우더 타입을 한 번 더 사용하거든요. 자연스러운 광채를 내기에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예전에 베네피트 제품의 빔을 사용한 적이 많은데 그거보다 조금 더 핑크빛이 좀 나는 것 같고, 와, 피부빛이 비늘처럼 발색된다고 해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건 진짜 사야 돼요. 이거 진짜 예뻐요. 맑게 투명거리는 느낌. 고운 펄 입자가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 무대 위에서도 예쁘고, 그리고 자연스러운 광채를 내서 아주 소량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너무 예쁘다고 계속 계속 덧바르면 오히려 피부가 예뻐 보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정말 예뻐 보이고 싶을 때는 정말 소량만 사용하세요. 사용한 듯 안 한 듯. 입술 부분이나 콧등 부분이나 이렇게 광채가 나야 하는 부분들 있죠. 부분적으로 사용하기도 굉장히 좋아요. 리퀴드 타입이기 때문에 파운데이션이랑 믹스해서 사용하셔도 되고 필요한 부분만 톡톡톡 찍어서 사용하셔도 돼요. 이 RARE BEAUTY 리퀴드 하이라이터가 다른 브랜드의 하이라이터보다 굉장히 고급스럽고 자연스럽게 광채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손이 많이 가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레어뷰티의 컨실러. 이것도 되게 귀엽죠? 케이스를 잘 만든 것 같아요. 이 컨실러 제품은 130N 컬러거든요. 이 어플리케이터가 굉장히 통통해요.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양도 되게 많아요. 엄청 크림 같아요. 막 리퀴드하지 않거든요. 근데 많이 꾸덕한 느낌도 아니에요. 크리미해서 꾸덕한 파운데이션 같은 느낌이거든요. 저는 파운데이션이랑 같이 믹스해서 사용하기도 하고 조금 더 꾸덕한 컨실러와 믹스해서 사용하기도 해요. 약간 차가운 아이보리 같은 느낌이어서 붉은기 커버하기가 좋고 홍조가 있으신 분들이나 여드름 커버하기에 좋고 양 조절을 해서 얇게 펴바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파운데이션에 믹스해서도 사용을 하고 그리고 다른 컬러의 컨실러와 함께 믹스해서 사용하는 편이에요. 커버력이 아주 최고야는 아니에요. 아주 최고야는 아닌데 어느 정도 활용도는 굉장히 높은 그런 컨실러입니다. 만족합니다. 리퀴드 타입 블러쉬 제품이거든요. 이 리퀴드 타입의 블러쉬도 굉장히 여러 컬러가 있거든요. 그 중에서 제가 이걸 세 가지를 골랐어요. 제가 베스트로 아 이거 꼭 사야 돼 했던 건 이 컬러예요. 해피 블러쉬. 이 컬러는 핑크와 코랄이 함께 공존하는 컬러인데 어느 피부톤에나 잘 어울릴 법한 그런 컬러여서 이 컬러를 선택을 했고, 그리고 좀 상반되는 컬러는 오렌지빛이 도는 컬러요. 되게 맑은 오렌지빛이어서 귤색에 가까운 화보 찍거나 뭔가 독특한 컬러 표현을 하고 싶을 때 사용하고 싶어서 이 컬러도 구입을 해봤어요. 그리고 이건 우리 헤어쌤이 추천해준 컬러예요. 너무너무 활용도가 높아요. 제가 이번에 무대 메이크업을 할 때 갑자기 5분 만에 메이크업을 변형해야 되는 게 있었거든요. 우아한 메이크업에서 제가 갑자기 사랑스러운 느낌의 메이크업을 할 때 블러셔와 립을 함께 사용을 했어요. 정말 다른 느낌의 상반된 느낌의 룩이 연출이 아주 금방 됐거든요. 그래서 정말 활용도가 높았던 제품입니다. 이 세 가지 컬러, 레어뷰티에 대해서 잘 알 수 있게 된 출장이었어요. <laughs> 정말 많은 브랜드의 제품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정말 여기에 꽂혀가지고 이 제품만 다 샀던 것 같아요. 이 제품은 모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 않을까요? 향은 별로야. 뭔가 쿰쿰한 냄새나요. 하지만 저희 아티스트가 너무 이 제품을 사랑하기 때문에 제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제품입니다. 이게 너무 많은 양을 바르게 되면 밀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소량만 발라주는 게 중요하고 좀 기초가 촉촉하게 발려진 상태에서 발라주는 게 좋습니다. 너무 꾸덕하게 많은 제품을 바른 다음에 이걸 사용하면 밀릴 수 있어요. 피부의 컨디션을 잘 체크하고 발라주세요. 제가 사용했을 때는 피부의 결광을 예쁘게 만들어주고 솜털을 옆으로 촥 밀착시켜주는 느낌? 그 느낌 때문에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습력도 좋은 것 같고. 다음은 글리터 제품입니다. 하프매직이라는 저도 처음 보는 브랜드였는데 그냥 컬러감이 예뻐서 샀어요. 제가 이 컬러는 최근에 사용을 해봤는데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습니다. 사실 판매하는 매장의 조명 아래에서 보면 다 반짝거리고 예쁘거든요. 그걸 쉽게 선택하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에 와서 제가 직접적으로 메이크업을 할 때 발색력이나 이런 거를 많이 보는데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제품이에요. 골드빛은 사실 활용하기가 쉬워요. 근데 이제 이렇게 컬러감이 있는 건 좀 독특한 메이크업을 할 때 활용을 하기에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테스터를 해보고 사려고 그랬는데 테스터 다 말라 삐뚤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테스터 못했어요. 짠. 보기보다 발색이 잘 안 되네요. 과하지 않은 것 같아요, 컬러. 짠. 이건 데일리로 정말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묽은기가 많네요. 묽은기가 많이 없어야 발색이 잘 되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가운데가 푹 파이잖아요. 그러면 조절하기가 힘들단 말이죠. 골드. 그 다음 실버인데 약간 오팔 컬러들이 들어가 있어요. 가운데가 이렇게 패이는 거는 뭔가 이 묽은 액체가 많은 거예요, 이 펄보다. 이것도 잘 샀다. 다른 글리터 정말 마음에 드는 글리터예요. 짠. 무대 메이크업을 할 때 파츠를 붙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파츠를 붙이기 싫은데 여기 눈 앞머리 부분에 포인트를 하고 싶어서 정말 이 제품을 그냥 앞부분만 콕 찍었거든요. 근데 진짜 글리터 붙인 것처럼 반짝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반짝거리고 너무 예뻐가지고 헉, 진짜 사길 잘했다 싶었어요. 호일, 호일 같아, 호일. 너무 판타스틱하죠? <laughs> 이거랑 옐로우는 이런 거예요.
와, 진짜 이거 너무 잘 샀어. 이거 다른 색깔 있으면 이거 당장 살 거야. 저 제품 진짜 많거든요. 근데 정말 끝도 없어요. 갖고 싶은 이 욕망은. 어떡해, 너무 예뻐. 아껴서 쓸 거야. 이 하이라이터 빔 Crazy for You 화이트 실버 같죠? 근데 그러니까 오팔이 약간 노랗게 빛이 나는 게 있거든요. 바르면 그냥 노란빛이에요. 누래 보여. 빔으로 사용하기에 펄감이 좀 굵더라고요. 너무 사이버틱하죠? 아, 이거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될까요? 원래 핑크빛이 돌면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너무 노란기가 너무 많아. 이렇게 되게 잘 퍼져요. 예쁘죠? 진짜 필름처럼. 원래 핑크빔을 사고 싶었어요. 사실 이거 여러 가지 컬러가 있는데 다 품절이에요. 다. 이것도 하나 남아서 샀는데 핑크 갖고 싶어요. 다음 세포라 또 가면은 저 이거 꼭 구매합니다. 최근에 일본에서 샀던 글리터 제품들이에요. 이거 너무 귀엽죠? 시나모롤. 일본에 돈키호테 가잖아요. 글리터 제품이 진짜 많아요. 그런 부스에 가서 한참을 보고 골랐던 제품인데 무대 위에서 아주 많이 반짝이는 걸 갖고 싶어서 이걸 샀어요. 근데 이게 푸른기가 많이 도는 반짝임이야. 그리고 조금 따뜻한 느낌의 글리터, 눈 밑 애교, 약간 잔잔한 펄. 데일리로 핑크빛도 있고 약간 샴페인 컬러도 있고, 이건 활용도가 좀 저조해요. <laughs> 이것도 파랗거든요. 이거 그 중에서 핑크기가 있어가지고 제가 샀거든요. 이거 보면 되게 핑크 같잖아요. 근데 막상 바르면 되게 파래요. 푸리딩딩하게 나와서 잘 사용하지 않게 되는 제품입니다. 일본 제품들 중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고 어느 매장에서나 구입할 수 있는 브랜드가 키스미, 세잔느, 그리고 캔메이크 제품인 것 같은데, 와 진짜 너무 예쁘다, 펄감 진짜 예쁘다 하는 건 캔메이크인 것 같아요. 무대 위나 글리터 펄감 좋아하시는 분들 눈두덩이에 다 하지 말고 아이 메이크업 하시고 눈 밑 애교 부분이나 톡 하는 정도? 그리고 눈 윗부분 손가락으로 묻혀서 살짝만 문질러주면 너무 예뻐요. 이거 진짜 맑게 반짝거려요. 진짜 이거 특히나 이게 더 굵은 것 같아요, 두 가지보다. 이건 조금 더 입자가 고와요. 그리고 이건 핑크빛이 도는 하이라이터. 이 펄감이 굉장히 미세해서 무대에서 굉장히 아주 잘 사용했어요. 데일리에도 너무 예쁘고 무대 위에서도 너무 예뻐요. 이것도 화이트가 있었는데 저는 이 샴페인 컬러가 훨씬 마음에 들었어요. 핑크가 아주 아주 약하게 들어있는 핑크빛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 컬러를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Another Stories 아세요? 이거 두 가지가 유비님이 가지고 있는 컬러인데 Another Stories 가지고 있는 분들 많으시죠? 저는 이 두 가지 컬러를 아이섀도우 베이스 컬러로 자주 사용해요. 그리고 블러쉬 제품으로 사용하고, 근데 이제 룩에 따라서 베이지 톤의 블러셔를 사용하던지 아니면 이게 무화과 컬러예요. 톤 다운된 핑크 컬러. 그래서 약간 분위기 있는 느낌의 메이크업을 할 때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저는 이 두 가지를 같이 믹스해서 아이섀도우로 잘 사용했어요. 아주 아주 만족합니다. 데일리에 활용하기에 되게 너무 괜찮은 컬러예요. 이건 세포라에서 구입한 건 아니고 해외에서 구입한 것도 아니에요. 우리나라에서 <laughs> 구입한 거예요. 근데 이게 스페인 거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스페인을 가게 된다면 꼭 들릴 거예요. 가루날림 이런 것도 별로 없어요. 짠! 이렇게 오늘 제가 구입한 제품들을 리뷰해보는 시간을 마쳤습니다. 어때요? 오늘 저의 이런 시간들이 도움이 되었을까요? 일반적으로 데일리에 나한테 사용해도 되는 제품이기도 하지만 저는 오늘 이 영상이 메이크업을 배우시는 그리고 메이크업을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거든요. 제가 항상 그냥 길뷰티를 하면서 제품을 데일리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거든요. 그리고 제품 공유를 함께 하고 싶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들도 메이크업을 하시는데 그리고 메이크업을 해드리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제품이 있으면 저도 공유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오늘도 예뻐지세요. 안녕!